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오늘 영상에 앞서 간략한 저희 프로필과 소개를 먼저 하고 시작을 할게요. 네, 제가 하는 일은 현재 퍼스널 트레이너이고요. 한국체대를 졸업을 하고 지금까지 트레이너 생활을 거의 한 20년 가까이 한 것 같아요. 대학 때는 스쿼시로 시작을 해서 헬스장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었고요. 직접 또 피트니스 클럽을 운영을 해보기도 했어요. 운영을 하다가 좋은 시절도 있었고 또 힘든 시절도 있었지만 암튼 그러다 보니 어느덧 트레이너 생활로 20년이 됐네요. 예, 이후에 제가 이제 코로나를 통해서 헬스장 피트니스 클럽을 정리를 하고 퍼스널 트레이너 전문 샵으로 새로 시작을 했고요. 운영만 하는 게 아니라 저는 항상 그 회원들을 지도를 하고 PT 트레이너 생활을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을 만나는데 어느 순간부터 골프를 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골프 치시는 분들을 만나게 되다 보니 골프 부상도 엄청나게 많이 생겨서 저한테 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골프를 더 잘 치고 싶은데 비거리가 안 난다거나 아니면은 좋은 퍼포먼스가 안 생긴다, 그래서 PT하러 왔다라는 분을 많이 만나게 됐어요. 네, 그러다 보니 골프 피트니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고 또 그런 공부를 좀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가족들이 있는 태국으로 오게 되었죠. 그래서 저는 항상 트레이너가 공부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지금 아는 지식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중간에 제가 NSCA CPT 자격증도 땄고요. 그리고 골프 피트니스 연수도 받아서 레벨도 받았고요. 그러다 보니 점점 주변에 골프 하시는 분들과 연계되는 만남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현재는 재활 트레이닝이나 골프 컨디셔닝 전문으로 프리랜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네, 저희 영상을 보시고 저희 존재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잠시 저희 썰을 풀었습니다. 오늘 수업 영상의 주인공은 현재 태국에서 주니어 골프로 활동하고 있는 정의찬 학생이에요. 첫 수업이라 레벨 테스트랑 기초 트레이닝 위주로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안녕하세요, 프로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편하게 편하게 인터뷰해 주시면 되고요.
<laughs> 네네.
오늘 제가 수업할 내용이 있지만 그래도 프로님 간략하게 먼저 소개를 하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 네.
우리 의찬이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주세요.
아, 네. 저는 이제 정의찬 9살이고요. 9살 코치를 맡고 있는 이제 서상일 프로입니다. 네. 의찬이가 피트니스를 좀 받았으면 하는 이제 마음이 든 거는 리듬감이랑 또 어떤 근육들을 좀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앞으로 계속 좀 발전을 하기 위해서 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알아갔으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의찬이가 지금 그 골프 시작한 지는 얼마나 됐죠, 프로님?
이제 1년 반 좀 넘었고요.
아, 1년 반이요.
네, 1년 반 좀 넘었고, 한국에서 1년 보내고, 태국에서 이제 4개월, 5개월 차 정도에 들어왔는데, 네.
네. 그럼 지금 선수를 꿈꾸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거네요.
네네. 네네.
또 우리 위대한 선수가 탄생할지 모르니까 우리 프로님이 잘 지도해 주셔가지고 예, 작품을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저도 같이 노력을 할 거지만, 의찬이가 저도 잠깐 봤지만 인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네네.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예, 너무 착해가지고 예의도 바르고 또 우리 프로님이 그런 걸 또 중요시 여기시니까, 그렇죠?
네. 네. 아, 네.
예, 선수 이전에 먼저 인성이 우선이고, 특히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 처음에 이제 골프에 대한 피트니스적인 거 아니면 뭐 기술적인 것보다는 먼저 좀 전체적인 걸 같이 의찬이랑 같이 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면서 아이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지금 그걸 많이 중점을 두신다고 들었는데, 예, 맞나요?
네, 그렇죠. 네네네. 네, 맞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진행하고 또 마칠 때는 또 우리 프로님 영상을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수 생활하고 있는 정의찬이라고 해요.
장희찬?
정의찬이라고.
정의찬, 정의찬. 알았어. 오늘 선생님이랑 운동할 건데 마음의 준비가 됐나요?
네.
<laughs> 겁 안 먹어도 돼. 오케이.